이게 진지하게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약간 개그적으로 해야 되는 건지 지금 헷갈려가지고 제가 지금 혼란이 많이 와서 이무일 씨한테 전화를 하고 왔거든요. 이 자리에 오기 전에. 근데 진지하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아니, 그 기획하신 분 아니세요?
저희 이제 진지한 컨셉인데
아, 그죠? 진지한 컨셉인 거죠? 이게 진짜 잘 되면 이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좀 왔습니다.
flirting이나 이런 걸 자주 하시나요?
플러팅은 그래도 좀 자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진짜 실제로 하는 플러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왜 없지? 천사가 왜 날개가 없지? 천사가 왜 날개가 없지? 오늘 일단 그 반 정도는 진짜 제 진짜 모습으로 간다면 뭐 인위적인 모습 없이 제 모습 그대로 좀 자연스럽고 편안한 모습으로 한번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나요?
아, 아니, 괜찮아요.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어, 오 분도 안 기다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금방 오셨네요. 밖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아, 맞아요.
네. 눈 좋아하시나요, 혹시?
아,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왜?
발이 너무 더러워져서.
아, 맨발로 다니시나요, 평소에?
<laughs> 아니요, 신발이 더러워졌어요. 네, 신발이 너무 더러워.
아, 신발이 더러워져서. 음료 혹시 드시나요?
아, 네, 좋아요.
아, 예. 라떼신가요?
아, 밀크티.
아, 밀크티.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가지고 제가 핫팩.
아, 감사합니다.
어?
저거 마오즈마이 봤는데?
잠깐, 저거 이무일 flirting인데? <laughs> 이무일 한편 flirting을 봤네.
아.
성함이 어떻게 되시?
아, 저 박지혜라고 합니다.
박지혜님.
성함이 임성욱.
임성욱이라고 합니다. 네네. 일단 드시죠. 저는 혹시 뭐 하는 사람인지 아시나요?
개그맨이라고 들었어요.
아, 아 들으셨구나.
네.
저는 유튜브랑 개그맨 활동하고 있는. 근데 오늘 이제 개그맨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개그를 준비하고 하려고 했는데 준비한 것도 있고 사실. 근데 제가 외모를 보자마자 오늘 개그는 없이 진지하게 한번 임해 보려고 합니다. 아, 혹시 그 좋아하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어, 좀 재밌는 사람 좋아하는 것
아, 좀 유머러스한 사람. 유머러스한 사람. 커피?
같아요.
<laughs> 제가 원래 진짜 재밌거든요.
근데 성욱이가 재밌는 개그맨은 아니야.
아, 그죠. 저는 천천히 스며드는 스타일이야.
비주얼이 있어. 음.
약간 인위적인 거를 많이 안 주... 제가 오늘 인위적인 거 좀 많이 준비했거든요, 사실.
어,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개그 좋아해요.
근데 제가 계속 보니까 그 놓고 오신 게 하나 있으신 것 같아요.
날개요?
예?
네?
아니요, 그거 말고
그럼
귀걸이를 안 하신 것 같아요.
잘 안 해요.
아, 잘 안 하시는 편이구나. 왜 안 하세요, 혹시?
걸리적거려서.
아, 많이 안 꾸미시는 스타일인가 보다.
열심히 꾸몄는데.
아, 예. 날개였거든요? <laughs> 날개였어요, 날개. 어, 날개를 바로 맞추시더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요, 귀걸이요.
맛있어요, 유자차가. 아니, 뒤에 사슴이 되게 많아가지고.
음.
사슴 좋아하세요?
<laughs> 아니요. 생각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사슴이 왜 말을 하지?
아, 저요?
네.
아.
<laughs> 사실 제가 계속 신경 쓰였는데 이거를 떨어뜨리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음.
이거. 아니, 여기 먼지, 진짜 먼지. 네. 먼지. <laughs> 하트를 주워드리려고 그랬는데 또 맞췄어요, 저분.
또 다음 거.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퀴즈 아니죠, 이거 퀴즈. 다음 게 뭐가 있더라.
<laughs> 어, 재밌는데요, 지금?
아, 그래요?
<laughs> 계속 해주세요.
혹시 그럼 지금 자취하세요?
아, 잘 안 취해요.
주량이 세시니까. 이거 다, 그러니까 제가 멘트를, 그러니까 제가 멘트를 하기도 전에 맞추신다니까요. 혹시 자취하세요? 자취해요? 잘 취해요? 이런, 이런, 부, 이런 기승전결이 있는데 기에서 다 꺾어버려요, 그냥. 혹시 면접 같은 거 보신 적 있어요?
면접이요?
네.
어, 학교 동아리 면접?
아, 그 면접 때 준비했던 걸 못 보여주면 기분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 혹시?
이런 거 본 것 같네요. <laughs> 아, 지금 심정이 그러신지?
예, 예. 만약에 내가 준비한 거는 막 천 개, 백 개가 넘는데 단 하나도 못 보여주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근데 아직 면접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아, 아, 그죠. 그렇긴 하죠. 근데 면접관이 내 의도를 전부 파악하고 미리 뭔가를 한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으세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이번 면접은 포기하고 재정비를 하여서 다른 면접으로 모습을 보이는 편이.
우리 그냥 친구로 지낼까?
아, 저 재밌는 사람을 좋아해요.
아, 친구도.
네.
와, 진짜 근데 이 여성분은 이런 많은 대시를 받았었나 보다.
그런 것 같으세요.
너무 잘하고 너무 매력 있고 어, 내가 빠지겠는데?
예. 예.
아니면은 저런 게 유머 같은 거 많이 보셨을 수 있어.
예.
아니, 냉정하게 쳐내는 것 같은데 보면은 한 수 앞이어가지고 그걸 다 내다보는 거였네.
세수압이에요, 세수압.
아, 세수야?
예.
<gasps>
귀에서 맞추는 사람은 진짜 없거든요. 아니, 밑에 뭐 있는데요 하는데 바로 이렇게 드시는 분이 어딨냐고. 엠비티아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
맞춰보실래요?
이엔에프피,
두 개 맞췄어요. 이에스티피입니다.
이에스티피. 아, 굉장히 약간 외향적인 엠비티아이 아닌가요?
맞아요. 엄청 외향적이에요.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네.
저는 뭐 같으세요?
엔에프피? 아이에스티제이.
E. 다 틀렸습니다.
오.
근데 지금 심박수 포인트를 한 점도 못 올렸거든?
근데 이렇게 편하다가 한 번씩 팍 쳐주면 또, 어? 이 사람 뭐지? 하잖아요.
그거 언제 칠 거냐고.
가만히 있어봐야 돼. 봐봐. 저는 씨유티이.
<laughs>
씨오엘디다, 씨오엘디.
혹시 뭐 좋아하는 개그맨 있으신가요?
저요 개인적으로 최준님이
아, 최준님.
빨리 얘기해야지, 바보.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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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래요?
<laughs>
표정 안 좋다는데.
어? 이거 막 좋아한다고 해서 이제 했는데 어? 근데 정색을 하시니까 아, 이게 도대체 어떤 포인트인 거지? 라는 게 머릿속으로 이제부터 꼬이, 연때부터 제대로 꼬였어요, 저는.
아.
호불호가 강한 성격은 아니신 것 같은.
어, 불호만 좀 있고 호는 많이 없어요.
아, 사람한테도 불호가 좀 있는 편인가요? 좀 싫어하는 스타일.
귀여운 척.
그래서 아까 제가 귀여워했을 때 조금
씨유티가 좀.
오늘 실수 많이 했네요.
<laughs>
약간 인터뷰하러 간 느낌.
네.
<laughs>
지금까지 제 첫인상은 혹시 어떠신가요?
첫인상 되게 피부가 좋으세요.
아, 그래요?
네.
메이크업 받고 왔거든요. 네.
그럼
끝.
아, 끝인 거죠?
<laughs> 차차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그게 좋죠.
네.
공감대 찾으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오,
그러네.
네.
그러네. 어, 떨어진다. 지루해. 하품 나와. 예.
그러네.
누나, 끝까지 안 보셨죠? 어떻게 될까요, 끝에?
어?
어?
설마.
진짜?
이대로 제가 끝날 사람입니까? 끝까지 봐보세요.
오, 좋아.
아직 반도 안 됐습니다. 근데 평소에 이렇게 개그 프로나 유튜브 좀 즐겨 보시는 편인가요?
유튜브를 좀 자주 보는 것 같아요.
아, 어떤...
마랑.
아, 우리 왕이 형?
<laughs> 아, 친하세요?
태양이 형은 제가 좀 친한 편이죠.
본명이 태양.
네, 태양이 형.
아, 그래요?
뭐, 왜, 혹시 왜 좋아하시는?
그냥 사람이 너무 웃기지 않나요?
아, 아, 약간 그런 스타일 좋아하시는구나. 좀 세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장충동 왕족발 보쌈!
아니야, 바로 뚝딱. 오, 올라온다. 어, 뭐야?
많이 좋아하셨다니까요, 이 부분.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 부분에. 아, 진작에 말을 하셨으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할 텐데. 제가 너무 진심으로 임해서 좀 잔잔. 아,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구나. 아, 제 태양이 형하고 좀 친분이 있어가지고 아, 미리 알려주셨으면 제가 좀 이렇게 했을 텐데 이렇게 안 하려고 사실 한 건데.
<laughs> 아, 지금, 아, 너무 똑같아서 너무 놀랐어요.
예.
어!
우와, 우와, 우와! 백삼십 나왔어!
와!
우와! 오! 자, 저 쓰러지시는 거 아니에요? 저 정도면?
이, 수- 이 수치가 맞아?
백사십까지 올라가셨어요, 지금.
와, 대박이다.
예.
아니, 근데 본인이 좋아하는 거 진짜 눈앞에서 이렇게 똑같이 따라해 주니까 진짜 웃긴 거지.
예.
기분 좋은 거지.
아, 근데 이게 약간 그런 건가 봐.
예.
노래방도 목소리 큰 사람이 점수 많이 나오거든. <laughs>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인데 목소리 크게 하니까 점수 높네.
아, 누나, 아니요. 제가 삼십 분 동안 찾고 찾고 찾다가 이분이 좋아하는 개그 포인트를 찾은 거예요.
성우이가 노력한다.
아. 네, 그래서 찾자마자 제가 심지어 그게 또 일 대일 과외 받은 거예요.
어?
말왕 형한테.
어.
그러니까 얼마나 자신 있고 기뻤겠어요. 그래서 바로 발산해버린 거죠. 네, 신나가지고.
어.
사실은 제가 저는 소개팅을 나이가 있다 보니 좀 해봤거든요. 몇 번 해봤는데 저도 이렇게 소개팅하는 게 조금 부자연스럽더라고요. 그래서 편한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서 원래는 제가 좀 직설적인 스타일이거든요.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는 스타일인데 너가 좋다.
감사합니다.
많이 튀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제가 지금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장충동 왕족발보쌈 한 번만 외쳐도 되나요? 지금 이 기세로는 제가 뭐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느낌이라. 네. 어. 장충동 왕족발 보쌈! 이거라도 해야 좀 자신감이 좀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아, 이런 텐션을 좀 좋아하시는구나. 아, 약간 이런 톤이 크고 좀 이런 걸 좋아하시는데 제가 사실 진짜 소개팅 때 이렇게 안 하다 보니까 뭐 사실 왕, 왕보, 왕족발보쌈 그것도 뭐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웃음소리가 좀 호탕하긴 해요, 제가. 이런 걸로 개그도 많이 하고 해가지고.
유튜브는 어떤 컨텐츠예요?
유튜브에서는 이제 플러팅하고,
아, 혹시 거기서 배워온 게 <laughs> 날개 먼지.
네, 플러팅하고 뭐 이렇게 이제 제가 개그맨이다 보니 개그우먼 선배들 어떻게 이렇게 좀 플러팅하고 꼬시고 이런 걸 했는데, 오늘 영상이 나감으로써 아, 이게 일반 분들에게는 안 된다는 거를 여지없이 나갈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좀 아프긴 합니다.
음, 이걸 또 한 성장의 발판으로 삼고, 네, 더 다양한 아이디어를 연구해 보심이.
아, 성장의 발판. 오늘처럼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장충동 왕족발 보쌈!
웃겼던 포인트.
음, 장충동 왕족발보쌈. 설렘이라기보다는 이렇게까지 잘 따라하는 사람 처음이다라는 신기함이었던 것 같아요. 웃기려고 하는데 안 웃겨서 <laughs> 웃겼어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laughs> 모진 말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 다음 소개팅이 있으시다면 조금 더 연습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All the signs were there that this wasn't working.
수고하셨습니다.
And after a while, I just couldn't take the hurt. It left a hole in my chest on the day that she left, but it was for the best.
이렇게!
I was praying down on my knees, and I still can't believe you showed up out of the blue.
I'm so
happy it hurt when